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새날 허락하시고 하루의 가장 귀한 시간을 주 앞에 또 나와서 말씀과 함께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함께 깨닫게 하셔서 그 은혜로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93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더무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갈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영생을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하나님 말씀은 잠언 8장 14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아멘. 계속해서 지혜의 가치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가치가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 잠언 기자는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요. 오늘 말씀은 지혜의 가치 세 번째, 지혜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지혜는 명철과 함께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위한 힘을 준다고 했습니다. 바로 오늘도 그 명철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략과 참 지식과 능력을 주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지혜의 능력으로 왕들이 치리하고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고 재상과 존귀한 자, 곧 의로운 재판관자들이 다스리는 힘을 얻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우리는요, 이 주님의 지혜를 얻을 수만 있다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또한 얻는 것이 됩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상의 재물, 또 세상의 지식이나 권력을 얻어야 모든 것을 자유롭게 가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이 지혜보다 더 힘있고 능력이 있는 것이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지혜, 즉 하나님과 함께할 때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신약시대의 위대한 사도 바울도 일찍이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스스로 고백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당시 다소라고 불리는 매우 번화하고 잘 사는 도시 출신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바리새인 출신이고 베냐민 지파였고 온 이스라엘에서 존경받는 가말리엘의 제자였습니다. 게다가 그는 태어날 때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로마 시민이었고 여러 나라의 언어와 폭넓은 지식과 논리와 지혜를 배웠고 또 당시 좋은 기술 중에 하나 있던 천막 만드는 이 기술을 익혔던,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지 일을 해서 필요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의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청년 시절부터 유대 민족의 지도자라고 하는 이 대제사장들과 산헤드린 공회원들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친분을 가지고 있는 좋은 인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모든 것, 다른 사람들은 가지고 싶어 안달이 난 이 좋은 조건들을 모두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만나고 난 뒤에 오히려 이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내어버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라고 말하죠. 여러분, 오늘 바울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자신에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다, 그렇게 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그릇을 가장 귀하신 예수님으로만 채우기 위해서 나머지 모든 것들을 내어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오늘 만일 지혜와 명철을 얻기 원한다면 지혜와 명철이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것보다 귀하다고 또 믿으신다면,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또한 먼저 내어버릴 줄 알아야 합니다. 내 마음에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는데 어떻게 주님으로 채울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또 내 양손에 세상의 것들로 붙들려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붙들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하나님부터 나오는 그 지혜, 능력의 지혜를 붙잡기 위해서 이미 우리 안에 사로잡혀 있는 모든 것들, 세상의 기준들, 가치관들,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과 주님의 마음 그리고 주님의 생각이 담긴 말씀의 지혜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의 지식들, 다시 말해 이 말씀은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 라고 하는 그 고정관념을 버려야 합니다. 흔히 우리 신학생들이 하는 잘못된 그런 생각들인데요. 성경을 많이 읽고 공부하다 보니까 학교에서 예배를 드릴 때 교수님들이나 누구 어떤 목사님들이 설교를 하시면 주보만 보고서 아, 오늘은 이런 말씀이시구나 먼저 판단을 해요. 말씀을 들어보기도 전에 오늘 설교의 내용은 이런 내용이구나. 그러니 설교의 내용이 그렇게 들리는 수밖에 없죠. 또 다른 내용으로 설교를 하시면 이걸 왜 이렇게 해석하시지? 판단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순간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그 말씀의 은혜를 덧입기 위해 기존에 가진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날마다 비워줘야 합니다. 바라건대 복음 이외에 어떤 것도 함부로 먼저 판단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다시 새롭게 채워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라요. 다음에 오늘 본문 말씀 15절 16절 말씀을 보시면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린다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 세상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질서 있게 다스리시고 주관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주의 말씀, 주의 생각이 담긴 지혜가 아니고서는 결단코 온전한 의를 실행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의 정치들을 보십시오. 나라를 세우고 국민을 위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빠진 이 이기적이고 인본주의적인 정치는 나라를 세우고 공동체를 세우기보다 오히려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인권을 높이고 인간을 존중한다는 취지를 가지고 있지만 결국 하나님의 말씀보다 인간적인 것을 더 높인 결과 오히려 무질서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세상의 참된 정의, 참된 질서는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기억하고 사람의 말과 관념에 따르기보다 주의 말씀과 신앙을 따라서 복음의 정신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건대 이 세상의 참된 능력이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분명히 알고 그 능력의 근원지인 주의 말씀, 주의 지혜를 붙드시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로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주님의 자녀답게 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다운 아름다운 향기를 드러내며 흘려보내는, 그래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진정한 힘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행복하기 위해 물질과 권력을 붙잡으라 말들 합니다. 하지만 참된 권세와 힘은 주님과 주의 말씀 그리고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지혜인 줄 믿습니다. 순간마다 주시는 주의 생각, 주의 마음을 붙잡을 수 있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승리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수련을 위해 먼 길을 떠납니다. 오고 가는 모든 뱃길 가운데 안전으로 지켜주시고 수련의 기간 동안에 모든 순서들이 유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